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기절 사망, 기절 사망, 기절 사망 막 이런 거라서 세 명 죽은 거 같아.
오토바이 누가 버리고 왔냐, 여기다가?
버리고 왔다고?
어? 이 오토바이가 하나 있는데?
어, 맞네? 야, 이거 오토바이 여기 타고 온 사람.
내가 타고 왔어. 나랑 민성이.
이 토인데?
아, 이토라고? 이토 안 타고 왔는데?
깜짝이야.
아, 삼 토다.
나 태워줘.
타. 예.
로좀 들어간다.
아, 점프가 안 돼. 씨발.
저기 대탄 버렸다, 옆에.
얍.
민성 타. 도핑 좀 하고 가자. 도핑 좀 할게.
야, 로좀 다 있을 테니까.
그래. 도핑해.
얍.
풀도핑 한다. 풀도핑에 붕대 하나까지만 먹자.
차, 오른쪽에 버기, 씨발. 앞에 버기.
어, 지금 도로 하나 지나고 있어.
개새끼들아!
다 됐으면 말해.
됐어.
끝.
민성 됐어?
어.
쟤네 버기 두 대. 강남에서 왔어. 야, 나 그냥 유적지 돌아서 수상곳으로 갈게.
야, 거기, 길 족같을 텐데.
어, 됐어. 안 돼. 안 돼.
야, 어, 죽을 뻔했다. 저거 태우러 갈 뻔했다. 야, 라쿠, 그럼 만나자. 빨간, 빨간 핑.
수상곳으로 갈게.
어, 빨간 핑.
아, 그쪽으로 애들 갔으니까 조심하고.
오케이. 어, 어디로 갔어? 이 길로? 우리가 가는 길?
어, 거기 가라.
아, 씨발. 절로, 어, 일로 가야겠다. 저, 그럼 일로 가자. 이쪽으로는 안 왔지. 라쿠.
그래서 버기가 두 대여서 한 대 보고 내가 도망쳤거든. 두 대 오는 거 보고.
오케이.
오, 씨발. 길 존나 험해.
이거 존나 험한데?
길 족같네, 진짜.
뭐지?
야, 연료 없어. 됐다. 연료통 챙긴 사람?
없어요.
나도 열렸는데?
제가 그거, 그거 안 쓴다? 됐어. 안 쓰면은 빨간 핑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좀 있으면 쓴다.
총소리 작게 난다.
그 빨핑집이면은, 아, 창고. 예, 위험한 데 아니냐?
여기 빨간 핑 창고 말고 빨간 핑 차고집을 먹자. 연료 개박살 났네.
야, 저기, 저기, 보급 떨어진다, 저 앞에.
방향? 아, 확인. 존나 멀어.
어.
필요 없어.
문은 닫혀있는데.
사람 있어?
없는 것 같아.
파밍도 안 된 것 같은데?
뭐라, 뭐라고? 뭐야? 아, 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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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이지. 갔어, 갔어. 저 보급 간다, 보급 간다, 보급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야, 비켜봐.
저 보급 바로 앞. 엔이 육십 방향 보급. 저기 갔다.
봤어, 봤어.
아니다, 왼쪽으로 뺑 돈다. 야, 여기 파밍해봐, 여기 파밍해봐.
아, 카고, 카고팔이나 뭐 그런 거 하나 보고 싶은데.
홀로그램 있으면 줘줘, 홀로그램.
뭐 먹고 있어?
나 홀로그램 있어.
아니, 안 먹고 있어. 홀로그램, 너 남는 거야?
레드 존 터져가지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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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드김 있어.
레드 존 터져가지고 가기 좀 그런데.
오케이.
이게,
라꾸, 너 말 잘 안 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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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좀 올려봐. 오케이, 오케이. 어이, 구상 존나 많네.
마실 거 여유 좀 있니?
마실 거?
마실 거 파밍이 안 돼가지고.
내가 줄게. 몇 개, 몇 개 있어.
자, 하나.
잠깐만, 앞에도, 야, 야, 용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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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홀로.
뭐야, 네가 산 거야?
라꾸 내려와봐, 여기 줄게. 여기 버렸다.
Thank you.
저 보급은 마약이야. 먹으면 뒤져.
전쟁, 전쟁?
저 위에 유에이지 하나 있다. 젠.
오케이. 야, 구상 없는 사람, 진짜.
나, 나, 나 네 개 있어.
나 하나 있어.
나 두 개.
어, 그럼 민성이 줄게. 라꾸 넌 몇 개?
두 개, 두 개.
내가 그럼, 잠만.
오케이, 연료통 하나 먹었고.
차 소리. 멀리서 나고 멈, 멈췄어. 창고만 털고 저거 우리 차고집에서 대기하자. 아, 우리 차, 씨발, 다시야. 야, 연료통 있으면 챙겨봐. 맞다. 연료통.
나, 나 있어, 나 있어.
오케이.
챙겼어.
라꾸 하- 구상 한 개 주고 민성이 구상 두 개 줄게. 그럼 세 개, 세 개 되지?
어.
야, 라꾸, 여기. 저기 앞에 보급 저거 안 먹힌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는데 가볼까?
가볼래, 가볼래, 한번?
아, 여기, 여기. 아, 저거 우리가 처음에 먹은, 여기, 민성.
떼고,
우리 처음에 어디 털었지, 이번 판?
처음에?
어.
너, 우리 어디 털었냐?
아, 아, 강북 같지? 맞다.
아, 강구, 강구.
전판이랑 보급 떨어지는 위치가 똑같아. 한 명 마루타로 갔다 오게 하는 거 어때? 가위바위보 좀 사람.
<laughs> 가봐봐. 어, 갔다 와봐.
아, 저기. 어? 야, 가, 뭐, 민성 가, 가냐?
아니다. 어디야, 거기?
거기, 거기, 거기 앞으로 더 가봐. 왼쪽.
쭉 왼쪽으로.
앞으로 쭉 가서 가면 보여. 가, 가, 가. 그냥 계속 가. 더 가. 어, 여기.
<gasps> 갈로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야, 나 가야겠다. 삼 렙 가방이야? 나 일 렙 가방인데? 나 간다. 나 그거 그냥 오다가 차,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방이 이 렙 차이면 가야지. 일 렙 차이, 이 렙이면 안 간다.
너무 빨리 내렸네.
어, 내 칠탄 아까 다 버렸어.
지금 구십 발 먹었어.
너 뭐 버렸는데, 저기에 총?
나?
어.
유엠피.
어, 오케이.
차 소리.
차 소리.
차 들린다. 어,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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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올라간다, 다시야.
어, 봤어.
아, 무시, 무시. 야, 이거 연료 없는데 라꼬 일로 와야 돼. 아예 없어.
꼬나 저 위로 가네.
아예 없다고?
어. 아예 없어. 안 움직여.
지금 그냥 뛰어와.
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이거 차 타고 가야지, 우리.
왼쪽에 총소리.
다 뛰어, 다 뛰어. 어, 학교 뒤에서 총소리. 빨간 핑 쪽 총소리.
지금 존나 안 좋은데, 우리? 위에 애들 있고 앞에.
아니, 괜찮아. 아, 위에 애들은 간 거야.
아, 씨발, 무서워.
야, 보급 뭐 남은 거 있냐?
없어, 없어. 유엠피, 유엠피.
아이, 버려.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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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칠탄 부족한데?
나 주워왔어.
아, 이거 길 족같네.
아, 좋았어? Thank you.
저왜 주황, 주황색 올라, 주황차.
오탄 필요한 사람 있어? 삼백 발 들고 있는데.
너,
좀 이따 나 줘. 좀 이따.
조심, 조심. 야, 아까 주황차 올라갔어, 주황차.
아, 이거 위치 족같네, 이번에.
오른쪽에, 아, 보급이구나. 오케이, 살짝 속도 붙였어. 이렇게.
바로.
아, 저거 먹지 말자.
어, 그냥 바로 앞에.
마약이야, 마약. 저거 먹으면 뒤져.
이번, 이번에 위험해. 여기 존나 위험한 집들이네.
요 집에도 사람 있을 거야. 아, 족같네. 안 올라가지네. 힘없어서.
차고집은 무조건 있겠지, 오른쪽에?
잠만, 간을 보자.
어, 야, 바로 앞인데? 바로 앞인데?
뭐가?
보급.
알아, 알아. 아까 봤잖아.
빨리 숨어야 돼, 그래서.
여기 있다. 왔다.
있다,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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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른쪽에.
차, 차, 아, 예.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오케이. 뺄게요, 뺄게요.
차 타고 올라갔어.
여기서.
차 타고 올라갔어.
씹새끼들이 족같네.
세상에. 차 소리.
차소리.
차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야, 씨발.
어이.
다 죽였어. 야, 총, 총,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없어.
어, 어디야, 총 쏘는데?
여기 사배율 있다.
총알, 일단 총알 줘.
야, 엠포에스 칸에. 청.
아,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땅에 열다섯 발 일단 버릴게.
네,
야, 여기 집에 있잖아, 사람. 조심해.
집 앞에만 아니고 근처에도 있었어.
어, 집 오른쪽에도 있어.
총알 날라온다.
어?
아, 씨발.
카고팔. 아, 집 창문 가운데.
야, 하필이면 애들 파밍하고 있어, 이씨.
에헷.
저 새끼 다섯 대.
어, 뭐야, 어, 씨발.
왼쪽.
집 창문 저거 왼쪽 집에 가운,
야, 저거 있는, 저거 삼백사십오 돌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있네, 씨발, 있네. 삼백사십오 돌 뒤.
아,
돌디?
어.
아, 우리 위치 안 좋아, 지금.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아니, 양각이야, 지금. 야, 너 삼백사십오 뒤에 있다, 뒤에.
어, 돌 위에 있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야, 야, 피해봐. 너 차 터뜨리게. 이거 차 존나 위험해. 민성. 이거 차 터지면 니가 그냥 골로 가.
돌 쪽에서 빼꼼거린다.
야, 터뜨린다.
야, 배율, 배율.
돌에 아직 있어.
오케이.
아, 저 새끼 저격이야.
에이케이에 미니 없어, 오른쪽에는.
한 대 더 맞췄어.
내가, 내가 맞췄어.
난 어딘지 모르겠. 아, 저 바위.
어, N, 내 기준 N 방향.
오케이. 어, 확인.
여기 저격, 저격 있는 애 없냐?
다 카고팔인데,
사람이 보이진 않아.
두 명 죽였는데, 여기?
기다려, 내가 돌게.
아, 뒤에, 뒤에도 있잖아.
야, 뒤에 집 조심. 보급 그냥 우리 위에 떨고 왔는데? 야, 뭐야, 라코 너 죽은 거 아니지?
야, 도망간다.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느 쪽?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애니방, 애니, 어, 오- 애니방, 애니방 쪽으로 쭉 돌았어.
오른쪽으로.
어, 애니 방향 쪽으로.
여기 조심해, 민성아, 조심해. 오지마, 오지마. 집안에서 쏘고 있어.
확인, 확인, 확인. 본 거 확인.
나이스.
여기 있네.
컷. 저 새끼 카고팔 소음기다. 나 저 새끼 거 챙길게. 꼭 챙겨야 돼.
나 화민 좀 하러 갔다 와야겠다.
야, 집에서 쏘는 거 조심해, 니 뒤.
오케이.
너 그렇게 오면 그냥 뒤지는 건데?
어, 저기 있다, 보인다, 집.
두 명 있어.
하...
내가 본 것만 두 명이거든?
와, 야, 쟤 뭐야?
야,
야, 이 새끼 씨발 호모노인데?
지금, 아, 집이 너무 족같네, 저기 집.
다 챙겨갈게.
와우.
구급상자랑 드링크.
집 아직 이 층에 한 명 있고.
이 층에 두 명 있어, 두 명. 아, 저 파밍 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 별론데.
야, 갈게, 갈게. 야, 레알, 답도 없는 황금인데, 이 새끼? 야, 오른쪽에 팔각정
엔더블유 총소리 나는데? 엔더블유 총소리.
겁나 가깝다. 이거 팔각정 바로 왼쪽인데? 이거 유에이지도 못 쓰는 거야? 야, 일로와.
아, 거의 다 터졌어.
드링크랑 없는 사람 와봐. 나 팔삼육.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어, 알아.
여기 버릴게, 알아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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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리도 나와야 되고, 쟤네도 나와야 되거든?
요즘에 팔각정 옆에 올 것 같아.
오케이.
총소리 나가지고.
어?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바로,
어, 봤어. 길 좀, 길 좀.
또 에프더블유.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아, 집에서 쏜다, 쟤네 집에서 쏜다.
어, 왔다, 저기. 팔각정. 도로변이었어.
어디야, 어디? 아, 존나 쳐맞았어.
이백팔십오. 지금 팔각정에 붙어있어. 좀 위로 올라가 보자.
왼쪽에도 하나 있어. 왼쪽에 도로 쪽에도 하나 있어. 야, 저기 해우소 안에 드링크랑 다 먹었어? 다 챙겼어?
안 먹었을걸?
어디?
해우소 안에 다 챙겨 일단 아무나.
어, 나, 나, 난 챙겼어. 어, 저기, 해우, 해우선 쏘간다. 해우소, 해우소 쪽.
기절, 헤드샷 기절, 헤드샷 기절.
챙겼어.
집안에 한 명 기절, 집안에 한 명 기절.
야, 지금 돌자. 지금 그냥 가, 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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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따라와, 따라와. 저 새끼들 기절했으니까 우리 못 때릴 거야. 빨리 와, 빨리. 지금이야. 자리 잡으러 가자. 오케이, 여기 능선 좋다. 일로 와.
잠깐만.
여기서 오는 거 조심하면 돼. 여기. 지금 나 있는데. 라코 거기 위험해. 나까지 와야 돼. 여기 능선 존나 좋다. 저 집에 있는 애들도 나와야 돼. 나왔나 벌써?
아니, 안 나왔어.
어, 어, 내가 헤드샷 기절시킨 애 킬 떴어. 오, 오, 야, 나온다. 팔, 팔각정 나왔다, 한 명.
야, 팔각정 뒤에 있어. 어, 팔각정 뒤에 있어. 팔각정 안에도 하나 있다.
어?
같은 애인가?
일 층이야, 이 층이야.
일 층.
야, 나 일단 집 좀 째고 있을게, 집 새끼들. 저거.
제발 좀.
어쨌든 쟤네 와야 돼. 지금 자기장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온다. 팔각정 애들 뛴다. 준비해.
야, 온다, 온다.
어, 야, 집에 애들도 온다.
쏴. 다 잡아, 다 잡아. 조져, 조져. 먹이야, 먹이.
한 명 기절. 쟤 죽었어, 기절이. 죽었어.
와, 삼 킬, 뭐야, 국제 킬, 아닌데, 다른 애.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더 있어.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아래쪽에 있어.
바로 킬.
오케이. 아래, 아, 바로 킬?
어, 집에서 나오는 바로 킬이었어.
야, 그 팔각정에서 아직 안 나왔는데 저 새끼는 죽었겠다.
어, 뭐 총, 총알 날라와.
우리 능, 능선 아래 한 명 있었는데?
아, 능선 아래다.
아래, 아래, 아래 있어. 저 있다, 저 있다.
어디?
백오십하고 백, 백오십 쪽.
야, 풀도핑 시작하자. 도핑할 거 많은 사람, 나 이제 한 개 한 개 남았어, 풀도핑에서.
아, 나 하나, 하나.
나 에너지를 다섯 개.
나 드링크 네 개.
드링크 한 개만 주라.
오케이, 여기 있어.
구상은?
아, 먹었네.
오케이, 가자. 구상 많아.
조심해, 언덕 아래.
음.
이거 돌아서 내려가면 안 돼. 오, 씨발, 카고팔 소음기.
쏜다, 쏜다.
어디야?
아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백구십오 쪽에서 있는데.
오, 뭐야, 이 씨발.
오른쪽.
야, 또, 야, 왼쪽으로 돌아.
백구십오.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저기 있다.
아, 스발.
십 초 남았다.
야, 살려줘.
못 살려, 저거.
아, 뚝배기 나갔네. 개빡치네.
야, 여기 나무에 가까이 붙어.
저기 뛴다.
뚝배기 나갔네. 개빡친다. 아.
와, 씨발.
어디야?
저번에, 아, 백오도 있어.
집에 있나봐.
숨었냐? 너 도와, 가, 내가 가도 돼?
라, 라, 어, 와도 돼. 야, 빨리, 빨리 와야 돼, 니네.
어.
너,
야,
킬 한 명, 바로 킬. 뒤에 오는 애 킬 났고.
백오 방향 바위, 백오 방향 바위, 백오 방향 바위.
어, 아까 한 대 맞춰놨었어.
아, 좋다, 진짜.
일로와, 일로와.
백오 방향 바위, 백오 방향 바위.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자기장 바뀐데? 야, 좀 더 가야 돼. 아, 그냥 내 거 파밍해, 내 거 파밍해.
어, 뭐, 죽었네.
집인가?
야, 니 뒤에 바위, 니 뒤, 아니, 백오 방향 바위, 백오 방향 바위. 내 거 파밍하는 애 누구야? 백오 방향 바위라니까?
아이, 씨발. 저기 있다.
어, 그 바위. 쏜다. 나이스. 수류탄 던, 오케이, 나이스. 민성이 좋다. 잘 붙었다. 야, 이거 엄호해줘, 다른 애들.
집안에서 나왔어?
야, 민성, 너 일단 체력 채워.
야, 집안에 세 명, 집안에 나왔어. 집안에서 나왔어, 세 명.
나이스, 수류탄. 어, 왔다, 왔다, 왔다.
잡았어.
나이스. 바로 킬, 바로 킬, 바로 킬.
일삼 킬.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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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민성, 너 체력 채워. 구상, 어. 소, 얘 바로 사망이야, 민성.
야, 집에서 나온 새끼들 세 명.
어. 아, 저기 있다. 백육십, 백육십오, 백육십오 나무 뒤.
야, 나무 하나씩 먹어, 나무 하나씩 먹어.
왼쪽으로 돈다.
아, 잠깐만.
야, 민성, 너도 나, 나무 먹어야 돼, 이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야, 어, 나이스.
아, 장전, 씨발.
바위. 아예 걔 죽었어. 걔 죽고 왼쪽 애가 죽였어.
아, 뭐야, 씨발. 신, 씨발, 어디야?
백구십오, 백구십오, 아, 예, 백구십오, 백구십오 집. 백구십오 나무. 나이스. 기절.
Nice, nice, nice. 저기 오른 왼쪽에 한 명 더 있다.
민성. 민성 왼쪽에 하나 더 있다. 능선 위에.
아, 또 있다.
어, 이, 어.
저기, 저기, 저기.
집에도 있고. 민, 민성, 너 지금 위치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바위, 왼쪽 바위 먹어, 민성. 왼쪽 바위. 어. 에.
오우, 뭐야.
어, 뒤에서 쏘니까. 얘만, 얘만, 얘만.
아, 삼국 씨발.
아. 야, 이- 야, 걔 피일이야.
아, 위치 안 좋아.
가, 가, 가. 영표, 가, 가, 가.
기, 기절, 기절.
연사로, 연사로 가.
그냥 가?
아, 오른쪽에, 있- 아, 야, 얘는 잡아. 자, 쏴, 쏴.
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막,
일 등.
어.
내가 막힐했네.
어, 라프 오늘 분발하는데?
아, 밑에도 있었네.